안녕하세요. 오늘은 세종대왕 그 거룩한 백성사랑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이라는 말은 이게 뜻 그대로는 세상에서 으뜸이라는 그런 의미가 되죠. 실제로 세종대왕의 삶을 보면은 세상에서 으뜸이라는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그는 조선의 화신이다. 그는 조선의 표준이다. 또 조선 문물의 기본 골격이 그의 주도하에 완성되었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종이 또 여러 가지 큰 업적을 남겼지만 가장 큰 업적은 세종을 왕으로 세운 것이다. 이런 말도 하고 있습니다. 현대로 봐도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에서 아주 모범이 되실 만한 분으로 생각이 되고요. 학문적으로도 천문학, 인문학, 사회과학, 자연과학 등 모든 학문 분야에서 공통적으로 교훈을 주시는 분이라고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만들어 온 그런 그 만사형통의 모델의 완벽한 실천자라고 할 수가 있고, 이런 면에서 현재의 우리 모두가 감사와 존경 그리고 사랑을 바쳐야 할 분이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여러 가지 정치적으로 어려운 점이 많은데 그런 분들이 세종의 교훈을 좀 잘 살피고 공부를 하면은 모든 어려운 문제들이 한꺼번에 해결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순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출생, 가계, 가족, 세자 책봉, 양위, 연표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학문 태도, 업적, 백성에 대한 사랑, 세종의 신하들, 졸기, 요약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업적을 많이 남기셨는데 가장 기본은 모든 그런 업적이 백성에 대한 깊은 사랑으로부터 나온 이런 게 이제 바탕이 돼서 제가 제목을 그렇게 붙였습니다. 네. 파트를 몇 파트로 나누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제1파트에서는 출생, 가계 및 가족, 세자 책봉, 연표, 학문 태도, 대개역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출생, 가계 및 가족인데요. 우선 조부는 다 아시다시피 이성계죠. 태조 이성계죠. 그래서 이성계한테서 이제 첫 부인 신의왕후한테서는 아들이 여섯이 있었고, 신덕왕후에서 아들이 둘이 있었죠. 근데 신의왕후는 나중에 추존된 건데 왕후가 되기 전에 돌아가셨죠. 그죠? 왕이 되기 전에. 그래서 나중에 추존이 된 겁니다. 거기에 여섯 아들이 있었는데 세종의 아버지 방원은 다섯째 아들이죠. 다섯째 아들인데 이게 역사적으로 보면 참 여러 가지 재미있는 사실들이 있는데, 만약에 장남 방우가 아버지 이성계의 뜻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따랐더라면은 아마 세자가 됐을 거예요. 근데 방우는 아버지의 그런 행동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이 많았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고려의 충신이었죠. 그죠? 그래서 아버지 하는 일에 전적으로 공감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자에서 이제 제외가 되는, 나중에 뭐 가출도 하고 이런 경과를 밟게 됩니다. 그래서 장남이 그런 행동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세자가 방석으로 이렇게 되는 일이 있었고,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왕제의 난이 일어나고 하는 이런 게 있었죠. 그래서 이제 방원이 그 태종이죠. 그죠? 태종인데 다섯째 아들입니다. 다섯째 아들인데 아주 뛰어났던 것 같아요. 문무를 겸비를 했고, 또 과거 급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성계가 왕이 되기 전에 과거 급제를 하고 나중에 왕이 됐으니까 전체 조선 왕 중에서 과거 급제자로는 방원이가 유일하죠. 그죠? 유일하게 과거 급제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들이 네 아들이 있었는데 양령, 효령, 충령이죠. 충령이 이제 세종이죠. 양령이 세자로 책봉이 됐었습니다. 됐었는데 1404년에 여러 가지 학습이 상당히 부진했던 것 같아요. 생활이 아주 방탕하고 또 남의 첩을 데리고 세자궁에서 살기도 하고 이래서 태종이 그걸 고쳐보려고 상당한 노력을 했는데 결국 고쳐지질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 1418년 6월에 양령을 폐하고 경기도 광주로 추방을 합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 그 다음 세자로는 양령의 아들을 삼는 게 원칙이었어요. 양령한테 두 아들이 있었는데 5살하고 3살 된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원칙대로 세손을 삼아야 되겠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나이가 너무 어리니까 신하들이 반대를 했죠. 그래서 신하들이 반대를 하니까 그러면은 너희들이 의견을 내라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하들이 의견을 내니까 택현론 그랬습니다. 현명한 자식을 세자로 삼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현명한 그 아들이 누구냐 해서 이제 충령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과정을 보면 그냥 자기 생각에는 물론 충령이 마음속에 있었지만 자기가 정하진 않아요. 안 하고 신하들이 의견을 내면 그걸 받아들이는 이런 형식으로 해서 명분을 갖추게 되죠. 그래서 충령이 세자로 되는데, 사실 저렇게 되는 경우에도 원칙은 또 효령이 세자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효령이 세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사회적이지가 못하고 사람들하고 관계가 좀 좋지가 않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또 실록에 남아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충령이 세자로 책봉이 됩니다. 세종대왕이 그 태어난 장소는 지금 중수방인데 그 당시에 지금 효자동 근처입니다. 1937년 4월 10일인데 양력으로 하면 5월 15일이 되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요즘 그 스승의 날을 5월 15일로 삼고 있는데, 그 이유가 세종대왕의 생신날을 스승의 날로 이렇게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5월 15일이 양력으로 한 생신날이고 그게 지금 이제 스승의 날로 그렇게 되어 있죠. 여기 이제 효자동 근처에 태어나신 곳에 이렇게 이제 하나 명패를 세워두고 있습니다. 다음은 세자 책봉과 양위인데, 세종 18년 8월에 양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종 18년 6월 달에 세자 책봉을 하고 바로 두 달 만에 양위를 한 거예요. 이건 굉장히 예외적인 거죠. 사실 세자로 하면 세자로서의 그 공부하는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복잡한데 아예 그냥 바로 세자로 시켜버렸습니다. 세자를 왕으로 양위를 해버렸어요. 그런데 아마 그거는 일단 왕으로 삼아놓고 교육을 시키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군사 문제, 군권은 태종이 쥐고, 그 다음에 어려운 일이 있으면은 항상 정부와 육조와 내가 결정하겠다. 이 중요한 사항은 다 당신이 결정하겠다. 그렇지만 왕은 양위를 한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세종이 즉위를 했을 때 몇 가지 약점이 있었는데 학문이 좀 얕은 게 있고, 나이가 사실 저것도 나이가 이제 상대적인데 어쨌든 나이가 좀 어린 게 있었고 경륜이 많이 부족했죠. 그래서 이제 세자 공부를 하는데 진독수란 사람이 쓴 대학연이란 책이 있었는데 그게 제왕학의 아주 기본 텍스트입니다. 근데 그거를 불과 한 5, 6개월 만에, 한 4개월 만에 독파를 한 거예요. 근데 이걸 양령이 6년 동안 공부를 해도 독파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세종은 4개월 만에 독파를 하고, 한 6년, 세종 6년이 됐을 때는 학문적인 수준이 신하들과 아주 대등한 수준이 됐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세종의 이제 그 자녀들인데, 소현왕후, 원 그 왕후한테서 팔남이녀가 납니다. 팔남이녀가 나고 후궁한테서 십남이녀가 나요. 그러니까 전체를 합하면은 18남 4녀죠.
그러니까 자녀 숫자로는 전체는 22명인데 자녀 숫자로는 뭐 20명 넘는 왕들도 많이 있죠. 30명 되는 왕도 있으니까요. 근데 아들 숫자는 세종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놓으면 아들이에요. 18남 4녀. 가지 면에서 하여튼 재능이 아주 뛰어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현왕후한테서 8남 2녀가 나고 문종, 수양 쭉 이렇게 했는데 저 아들들이 다 그렇게 뛰어났죠. 뛰어나고 후궁한테서도 10남 2녀가 납니다. 1422년, 그러니까 이제 양위한 지 한 4년 만에 태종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이때 태종 나이 55세, 세종 나이 25세였습니다. 이러면서 모든 악업은 내가 지고 간다. 주상은 성군의 이름을 만세에 남겨라. 이런 유언을 남기고 또 내 신하들은 다 버리고 새로운 주상이 쓰고 싶은 인재들을 뽑아서 쓰라. 이런 유언을 남깁니다. 그리고 태종우가 내렸다고 그러는데 이 당시에 가뭄이 아주 극심했습니다. 가뭄이 극심해가지고 국민들이, 백성들이 아주 힘든 상황이 있었는데 태종이 자기가 죽으면은 하늘로 올라가서 용이 돼서 비를 내도록 하겠다 이랬는데 실제로 태종이 승하를 했을 때 비가 내렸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때 내리는 비를 태종우라는 이런 이름을 붙이고 있습니다. 세종 연표인데요. 하도 일을 많이 하셔가지고 복잡한데 간단하게 우선 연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8년 1418 21세 때 세자 택봉이 됐죠. 그 다음에 19년 그 다음에 왜구 대마도 정벌을 합니다. 물론 요건 주로 태종이 지도를 한 거였어요. 그리고 23세 때는 집현전을 활성화하고 그 다음에 27세 때는 악기도감을 설치를 해서 음악적인 걸 체계를 잡아나가고 단군 사당을 세우고 그 다음에 또 그 34세 때는 수학에 대한 수학을 아주 활성화시키는 이런 제도를 도입을 합니다. 36세 때는 사군 육진을 개척을 하죠. 또 장영실을 시켜서 여러 가지 측우기 양수표를 설치를 하고 역사에 대한 그런 관심이 많아서 편년체로 역사를 완성을 하고 훈민정음을 만들고 이런 중요한 일들이 이런 일들인데 이런 일 말고도 이제 하신 일이 엄청나게 많죠. 그걸 아주 간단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학문 태도를 보겠는데요. 공부를 엄청나게 한 왕이에요. 일생 동안 책을 손에서 놓은 적이 없습니다. 인격 수양으로는 독서를 많이 했죠. 그죠? 다독, 정독, 엄청나게 상상할 수 없는 독서가입니다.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성리대전이나 사서오경을 이론의 책으로 삼고, 그 다음에 역사책은 practice, theory and practice죠. 실제로 실제는 용은 자치통감, 역사책을 바탕으로 해서 실제로 이용을 했던 이런 겁니다. 큰 틀은 이론과 실제인데 성리대전 사서오경 자치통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종의 공부인데, 공부를 보면 실제로 이제 굉장히 발전시킨 건데, 수학, 천문학, 음악, 의학, 약학, 역사, 군사, 법학, 언어학. 아마 이제 제가 간단간단하게 다 말씀을 드릴 내용들인데, 이걸 신하들을 그냥 시킨 게 아니고 당신이 직접 공부를 다 하셨던 겁니다. 공부를 하고 또 상당한 수준에 도달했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다 보면 저런 분야에서도 신하들보다 더 잘 알고 계시는 거예요. 공부를 엄청나게 많이 하고 독서를 엄청나게 많이 하셨던 분입니다. 당연히 이제 도서에 대한 관심이 많았죠. 그래서 왕립도서관으로 장서각을 세우고, 또 일본이나 중국의 사신들을 보낼 때는 도서 목록을 써서 줍니다. 최신 나왔던 책들, 이런 이런 책은 꼭 구해와라. 이렇게 이제 지시를 하고, 또 구할 수 없는 책 같으면은 중국 황제한테 직접 편지를 씁니다. 해가지고 이런 이런 책을 좀 보내달라. 그래가지고 자료를 얻고, 또 사가독서제도 휴가를 줘가지고 뛰어난 신하들한테 독서만 하는 제도죠. 책만 읽어라 이거죠. 그죠? 이 제도를 도입을 하고, 또 인쇄술도 발달을 시키고, 또 1434년에는 갑인자 구리활자 인쇄술 혁명이었죠. 최근에 그 종로에서, 그죠? 이 갑인자가 아주 많이 발견이 돼가지고 큰 그 관심을 끌었던 적이 있죠. 이렇게 해서 도서에 대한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세종 때 나온 책도 굉장히 많아요. 각 분야에도 다 책들이 나왔습니다. 다 백성을 위한 책이죠. 농사 직설, 농사 짓는 것들이죠. 그죠? 용비어천가 의학에 대한 책들. 이래서 이제 50여 종의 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모든 학문이 다 체계가 섰던 그런 시대가 바로 세종의 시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중국말도 배웠죠. 그래서 언어를 하는데 그 아들들에게도 공부를 시켜요. 중국 사신이 와서 얘기를 하면 역관이 있잖아요. 그죠? 역관이 있는데 중국 사신들의 말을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역관들이 제대로 번역을 하는지 안 하는지도 다 알아듣습니다. 그러니까 엉터리로 하고 이러니까 역관을 공부를 많이 시키고, 어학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많았고, 중국 말 자체도 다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 그래서 왕자들한테도 다 언어 공부를 다 시킵니다. 그리고 중국의 역대 외교 문서 같은 것도 당시 다 읽을 수가 있고, 사신들 말도 거의 다 이해를 하고, 이래서 어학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습니다. 결국 이런 관심이 나중에 훈민정음을 만드는 거기에 다 이제 이용이 되죠.